연광교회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립시다. 우리 영광의 날까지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목소리로 찬양드려요. 나를 자녀 삼으신 아버지 되신 주님 사랑해요 영원 영원토록. 나를 구원해 주신 왕의 왕 되신 주님 찬양해요 영원 영원토록. 주의 영 부소서 내 맘 가득 나와 함께 하소서 영광의 날까지. 부르셔서 거듭나 회개한 내 영혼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시네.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한 길 가는 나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까지. 우리 다시 한번 우리를 영광의 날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찬양합시다. 나를 자녀 삼으신 아버지 되신 주님 사랑해요 영원 영원토록. 나를 구원해 주신 왕의 왕 되신 주님 찬양해요 영원 영원토록. 주의 영 부소서 내 맘 가득 나와 함께 하소서 영광의 날까지. 부르셔서 거듭나 회개한 내 영혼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시네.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한 길 가는 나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 부르셔서 거듭나 회개한 내 영혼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시네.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한 길 가는 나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까지. 예! 우리 나의 맘 다하여 찬양하면서 우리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시다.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맘 다하여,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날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이 시간에 우리의 온 마음과 온 생각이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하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컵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다시 한번 내게 있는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지난 일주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셔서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었어요. 하나님, 그리고 또 오늘 주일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할, 예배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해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이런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 잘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성령님께서 다스려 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교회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코로나가 아직 완전히 잠잠해지지 않아서 예배를 드리기 어려운 상황인데 우리 집에서 화면을 통해 예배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을 믿으며 오늘도 예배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학교를 가고 또 학원도 가고 다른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가는 길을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눈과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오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부터 십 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부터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합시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부터 십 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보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모습을 보도록 합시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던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우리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신 것을 믿고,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리고 또 우리가 예수님처럼 부활할 거다라는 것을 믿어봅시다. 우리 지난주에 본 대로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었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에게 누명을 씌우고 빌라도는 자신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 못 박게 하였죠. 그래서 유대인의 왕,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값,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셨고, 우리는 그래서 죄 값인, 죄 값인 영원한 죽음을 받지 않고 구원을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냥 모든 일이 끝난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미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드러내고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꼭 믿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이 천사를 보내셔서 이 돌 문을, 이렇게 무덤을 막고 있던 문을 이 옮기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죠. 이, 어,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여자들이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시체에 이제 향유, 이, 어, 향수 같은 것을 이렇게 발라서 이 시체에서 냄새가 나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어, 부패하지, 부패를 막는 그런 약품들을, 이 향품들을 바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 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줄 알았죠. 그런데 막상 무덤에 가보니까 무덤이 원래 돌로 이렇게 막혀 있는데 이 돌이 옮겨져 있고 누군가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이 보니까 천사가 거기 있었어요. 그래서 여자들은 되게 놀랍고 두려워했죠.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무덤의 문이 열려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있으니 놀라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천사가 이렇게 말했어요. 천사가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가 찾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이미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그래서 빨리 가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이 소식을 전해주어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던 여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얘기를 듣고 두려워하고 또 놀라는 마음으로 이 말을 듣고 얼른 제자들에게로 갔어요. 얼른 제자들에게로 가는 중에 그 중에 예수님이 이 여자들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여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평안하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따르던 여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들이 평안하냐라고 물어보셨어요. 이 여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놀랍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이렇게 예수님을 반가워했죠. 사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장면을 이 사람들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예수님이 피를 흘리시고 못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이 찔리시고, 그래서 완전히 예수님이 죽으신 그 사실을 이 두 사람이, 이 여자들이 똑똑히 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 눈으로 봤던 예수님께서, 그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살아나셔서 나타나시니까 여자들이 놀랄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들이 두렵고 놀라는 마음을 아셔서 평안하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무서워하지 말라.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해라. 거기에서 나를 볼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보자 라고 말씀하셨어요. 거기서 나를 다시 볼 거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여인들은 이 얘기를 듣고 제자들에게 갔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 놀라운 소식을 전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삼 일 만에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어요 라고 여자들이 전했죠. 이 얘기를 들은 제자들은 많이 놀라워했어요. 그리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이 여자들이, 저분들이 무엇을 잘못 본 거 아닐까? 환상을 보거나 아니면 예수, 뭔가 다른 귀신을 본 게 아닐까? 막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 인사하셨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평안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직접 말씀하시고 또 자신을 보여주시고 이, 이들과 얘기하셔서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죠. 그런데 그 자리에 함께 있지 않던 도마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예수님을 직접 보기 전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어 라고 도마가 얘기했죠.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던 도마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셨어요. 자, 도마야, 내 손에 못자국과 내 옆구리에 창자국을 네가 한번 만져보아라. 내가 다시 부활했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도마가, 믿지 않던 도마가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게 되었죠. 이 못자국과 옆구리를 만져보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그 예수님을 직접 만져본 도마는 와, 예수님이 정말 살아나셨구나. 예수님 정말 부활하셨군요 하면서 놀라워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속 계시지 않고 죽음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죠. 우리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리고 또 더 많은 제자, 오백여 명의 제자 등 여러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활하신 것을 보고 증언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을 믿-, 믿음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아무 소용이 없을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도 드러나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인 것도, 죄가 없으신 분인 것도 드러나지 않았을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어, 자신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보여주시고 이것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 연광교회 친구들, 약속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읍시다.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도 부활할 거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어요. 이것을 굳게 믿어야 돼요. 사람들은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 다시 살아날 수 있어 하면서 부활을 믿지 않거나 예수님 부활한 게 거짓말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하지만 성경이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하고 있고, 또 수많은 제자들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증언했고, 또 예수님 자신도 이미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약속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이번 한 주 동안도 예수님을 굳게 의지하는 연광교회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연광교회 친구들, 곧 있으면 이제 위드 코로나로 전환이 되어서 이제 예배를 좀 더 자유롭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제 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마음의 준비도 하고 몸도 준비를 해서 우리 같이 예배당에서 함께 주일에 예배를 드립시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